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 공부하겠습니다. 교재는 이백십육 쪽, 이백십칠 쪽, 익힘책 백삼십이 쪽, 백삼십삼 쪽입니다. 두 번째 시간으로 놀이 장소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놀이 장소와 관련된 어휘를 알 수 있다. 두 번째, 었어요를 사용하여 과거 일을 표현할 수 있다입니다. 일. 읽어봅시다. 읽어보세요. 한번 읽어봤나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박물관. 자, 박물관은 읽을 때 박물관이라고 읽어야 됩니다. 이. 동물원. 동물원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읽어야 되겠습니다. 삼. 놀이공원. 마찬가지로 놀이공원. 사. 코끼리. 오. 호랑이. 육. 공룡. 자, 공룡도 이렇게 읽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박물관은 어떤 곳일까요? 박물관은 옛날 물건들을 우리가 교육할 수 있는 목적으로 전시한 곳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현장 체험 학습을 가면 이런 곳 많이 가죠? 자, 여기가 바로 박물관입니다. 두 번째, 동물원. 동물원은 동물을 관람하는 시설이에요.
우리가 이런 곳도 가봤죠? 네, 코끼리도 있고 곰도 있고 여기는 낙타도 있네요. 팬더도 있습니다. 놀이공원은 넓은 공간에 구경하거나 놀 수 있는 시설을 우리는 놀이공원이라고 해요. 자, 이런 곳을 가본 적이 있나요? 네. 이런 열차도 타고, 이런 회전 목마도 타고, 바이킹도 있네요. 우리는 이런 곳을 놀이공원이라고 해요. 그리고 코끼리는 뭔지 알겠죠? 호랑이도 뭔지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룡, 공룡은 옛날에 있었던 큰 파충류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설명보다는 이런 그림을 통해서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영화로도 많이 나오죠. 공룡. 네, 다음은 오늘의 문법 지식입니다. 오늘의 문법은 조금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봐야 되겠습니다. 었어요입니다. 었어요는 아, 여기 동사나 형용사 막 나와 있죠. 그런데 이것만 보면 될 거예요. 과거에 발생한 일을 나타낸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아침에 밥을 먹었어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 우리 많이 해봤죠? 자, 조건이 있는데 음, 앞에 아 모음이나 오 모음이 오면 앗이라는 말을 써요. 예를 들어서 찾다라고 하면 찾, 네, 여기 아가 있죠? 그래서 찾았다. 작다는 아 모음 때문에 작았다. 좋다는 오 모음이 있으니까 좋았다. 보다는 오 모음이 있으니까 보았다 라고 하는데 우리는 보았을 줄여서 봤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아 모음이나 오 모음 이외, 즉 아와 오를 뺀 나머지 엇이라고 합니다. 먹다, 여기에 어 모음이 있죠? 그러니까 먹었다. 싫다, 여기에 이 모음이 있습니다. 싫었다. 쓰다, 으 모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쓰다는 지난번에도 쓰다, 쓰어, 써라고 얘기했죠. 그쵸? 그래서 썼다를 줄여서 썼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주다는 우 모음이 있어서 주었다. 그런데 줄여서 줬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뭐 하다. 우리는 하다라는 조건이 붙었을 때 많이 배웠었죠? 이때는 엿을 씁니다. 운동하다. 하다가 있죠. 그래서 운동하였다. 그렇지만 이거를 다시 한번 줄여서 운동했다. 도착하다. 도착하였다. 다시 두 개를 줄여서 도착했다. 공부하다. 공부하였다. 마찬가지로 공부했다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어, 앞에 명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다 앞에 오는 단어에 받침이 있으면 엇, 그리고 이다 앞에 단어에 받침이 없으면 엿. 자, 한번 예를 보겠습니다. 학생이다. 앞에 단어가 학생이죠? 그런데 여기에 받침이 있어요. 그러니까 엇을 써서 학생이었다. 선생님은 십 년 전에 학생이었다. 자, 두 번째는 의사이다. 이다 앞에 의사가 있어요. 그런데 받침이 없어요. 없으니까 엿을 쓰면 의사였다.
그렇죠? 받침이 없으니까 엿, 받침이 있으면 엇을 씁니다. 오늘, 오늘 배워, 나온 문법이 조금 어렵고 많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책을 많이 읽으면 이런 말들이 아주 많이 나와요. 그래서 평소에 책을 많이 읽으면 우리가 쉽게 한국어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기 바랍니다. 이 연습해 봅시다. 들어보세요. 붙여보세요. 자, 잘 듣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 번. 오늘 박물관에 가요. 어제 동물원에 갔어요. 이 번. 오늘 빵을 먹어요. 어제 김밥을 먹었어요. 삼 번. 오늘 친구하고 이야기해요. 어제 친구하고 운동했어요.
네, 잘 들어봤나요? 일 번 박물관에 가요. 어제 동물원에 가요? 아니죠. 갔어요. 어제죠, 어제. 어제니까 었어요를 써서 갔어요 라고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번 오늘 빵을 먹어요. 그렇죠? 빵을 먹어요. 어제 김밥을 먹어요? 아니죠? 어제 김밥을 먹었어요. 먹었어요. 라고 써야 되겠습니다. 삼 번 오늘 친구하고 이야기해요. 오늘 친구하고 이야기해요. 어제 친구하고 운동해요? 아니죠. 운동했어요. 라고 써야 됩니다. 었어요. 자, 운동하다니까 운동하였어요. 운동했어요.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이. 들어보세요. 연결해 보세요.
일 번. 동물원에서 호랑이를 봤어요. 이 번. 놀이공원에서 빵을 먹었어요. 삼 번. 박물관에서 숙제했어요.
네. 일 번 동물원에서 호랑이를 봤어요. 이 번 놀이공원에서 빵을 먹었어요. 먹다, 먹었어요. 그쵸? 먹었어요. 삼 번 박물관에서 숙제했어요. 숙제하다, 숙제했어요. 라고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해봅시다. 읽어보세요. 질문에 답해 보세요.
어제 아침에 엄마 아빠하고 박물관에 갔어요. 코끼리하고 호랑이, 공룡을 봤어요. 김밥을 먹었어요. 저녁에 집에 왔어요.
네, 잘 들어봤나요? 그러면 촘푸가 박물관에서 무엇을 봤어요? 자, 촘푸는 박물관에서 코끼리 하고, 우리 하고는 배웠죠? 연결한다고 했습니다. 호랑이, 그리고 공룡을 봤어요. 자, 어떤 거 봤죠? 얘가 공룡이죠? 여기는 곰이네요. 곰. 곰 알죠? 곰. 세 번째는 네, 토끼입니다. 토끼. 그래서 답은 공룡을 봤어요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세요. 말해 보세요. 자, 촘푸의 하루예요. 촘푸가 하루 동안에 어떤 일을 했는지 한번 말해 보겠습니다. 촘푸가 엄마, 아빠하고 어디에 갔어요? 박물관에 갔어요. 박물관에서 코끼리하고 호랑이, 공룡을 봤어요. 그리고 김밥을 먹었어요. 저녁에 집에 왔어요. 라고 말할 수 있겠죠? 다음은 익힘책 백삼십이, 백삼십삼 쪽입니다. 골라봅시다. 써봅시다. 자, 여기가 어디인가요? 그렇죠. 여기는 박물관이죠. 박물관. 이 번. 여기는 놀이공원인가요? 동물원인가요? 네, 여기는 놀이공원입니다. 놀이공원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삼 번은 이 친구는 그렇죠? 코끼리예요. 사 번. 이 친구는 코끼리 아니죠? 공룡입니다. 이 써봅시다. 읽어보세요. 써보, 써보세요. 지금 여기는 오늘 글씨가 여기는 어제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요, 갔어요. 이 번 봐요는 그렇죠. 봤어요. 읽어요, 책을 읽었어요. 해요, 종이 접기를 그렇죠. 했어요. 음악을 들어요, 들었어요. 글씨를 써요, 글씨를 그렇죠. 썼어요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일어난 일을 이야기할 때는 뭐뭐 었어요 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써보세요. 일 번 지금 동물원에서 호랑이를 보다 라는 글을 어떻게 썼냐면 동물원에서 호랑이를 봤어요. 자, 어제. 이 번 어제 놀이공원에서 빵을 먹다? 아니죠. 빵을, 그렇죠, 먹었어요 라고 써야 되겠습니다. 삼 번 어제 박물관에서 숙제를 했어요. 자, 숙제를 하였어요. 그렇지만 줄여서 했어요 라고 써야 되겠습니다. 삼 번 연결해 봅시다. 써 봅시다. 자, 요거는 어렵지 않으니까 일 번 엄마 아빠하고 박물관에 갔어요. 이 번 춘프가, 그렇죠? 코끼리하고 호랑이 공룡을 봤어요. 삼 번 춘프가 김밥을 먹었어요. 사 번 저녁에 집에 왔어요. 자, 쓸 수 있겠죠? 내 대답을 써봅시다. 자, 어제 무엇을 먹었어요? 김밥을 먹었어요. 오늘 아침에 뭐 했어요? 책을 읽었어요. 자, 이처럼 과거의 일을, 지난 날을 표현할 때에는 뭐뭐 었어요 라는 표현을 써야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 내일은 놀이와 운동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